미안하게 됐습니다. 아, <clears throat> 찐, 찐국민 사과. 네, 아, 죄송합니다.
저희는 괜찮은데 찐빵이 분들이.
네. 그쵸. 아예.
아, 짐벌 가져가, 짐벌 가져간 것 같아.
짐, 짐바?
짐벌.
짐벌?
카메라에 흔들림 없이 무빙할 수 있게끔 해주는 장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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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흔들리면 안 돼?
보는 사람이 불편할 수 있고.
아, 아 요새 뭐 브이알로 보나? 사람들? 아니지. 브이알 뭐 이런 거 아니지.
그런 건 아니지. 그런 건 아니지.
영케이가 그 브이로그 찍을 때 화질 엄청 좋지.
어, 어 맞아. 엄청 조그만 같은. 어.
사실 팬들이 원하는 게 약간 브이로그도 원하니까.
아, 아, 아.
어.
저희 멤버 먼저 갈게요.
우리 플래시 좀만 끌게요. 여기 뒤로 조금씩만 뒤로 갈게요.
조금씩만 더 갈게요. 죄송합니다. 조금씩만 뒤로 갈게요.
네, 플래시 끌게요. 플래시.
저희 앞쪽 플래시만.
자, 올라오세요. 인도로. 인도로 올라오세요. 안 할게요.
플래시만 좀 꺼주세요.
자, 여기다 둘게요. 둘게요.
저희 여기까지만.
싱.
여기 그만 뒤로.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십니까.
잘 가요.
그 구독자 이십만 개 응원 한번.
구독자 화이팅!
에라이. 네, 안녕하세요. 바이.
잘 타시죠?
네. 어디로 절로 타나요? <clears throat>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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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야, 이거 다 타고 갈 수 있는 거야? 헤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미안. <laughs> 에이, 아이.
그래, 왜 고프로를 찍어달라고 찍어달라고 했는데 왜 안 찍어줬어?
배터리는 있나? 이거? <laughs> 한 번을 켜보지를 못해가지고. 뭐 초콜릿 먹을래?
갑자기?
<laughs> 어.
뭐 미안한가 본데?
뭐. 아, 음. 가보자고.
일단 가보자고요.
아, 오케이.
성진 씨, 왜 못 찍었죠?
네. 나 약간 이런 거 그 딱 지어준 순간에 말고는 잘 까먹어요.
아,
뭐 옆에서 이제 주구장창 뭐 성진 씨 찍어야 됩니다, 뭐 찍어야 돼요, 찍자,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닌 이상 아 뭐 안 하더라고.
응.
내가 평상시에 내가 사진도 많이 찍고 뭐 영상도 찍고 뭐 이러는 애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습관이 안 돼.
습관이, 그치, 습관을 들여야 되는데 그 시작이 미국이었는데.
음, 맞아요. 그러니까 해보려고 했는데, 예, 미안하게 됐습니다. 아, <clears throat> 찐, 찐국민 사과.
아니, 저희가
네, 아, 죄송합니다.
저희 괜찮은데 찐빵이 분들이
네. 그쵸. 아예 브이로그를 해, 해보고 싶었는데 아, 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런 것 치고는 인스타 라이브 방송은 잘 하시던.
아, 라이브 방송은 다른, 다른 얘기죠. 어찌됐건 각 잡고 하는 거니까 딱 정해진 시간이 있고 이제 그 사이에 하는 거면 아, 그런 거는 얼마든지.
음,
근데 브이로그는 <laughs> 또 다른 얘기다.
아, 약간 브이로그 약간, 약간 압박이 있나?
이게 내 아, 약간 그냥 뭔가 평상시 내 삶을 살고 있을 때는 좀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선택에 집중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이게 카메라를 찍어야 된다 이 생각을 못 해.
음, 음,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 가방 이렇게 정리하면서 갑자기 어, 카메라가 있네?
음,
아, 맞다. 아, 약간 요렇게 되더라고 이게.
음,
그리고 아, 내일 그러면 또 찍어야지. 아, 내일 나갈 때부터 찍어야겠다. 딴 생각하면 바로 이제 까먹어. <laughs>
음. 그래서 어쨌든 미국 브이로그는 일단 실패했다.
그쵸. 대참사가 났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일단 오늘 강제로 브이로그를 하기 위해서 일단 네, 오늘 강제 기록이고 오늘 원래 지금 이대로 집에 가면 네, 뭐 하려고 하셨죠?
네. 네. 아, 강제 기록인가요 이거? 네. 네. 다음에요? 그냥 집 정리하고 뭐 친구도 만나고 택배도 좀 까고 뭐 이래야 되지 않을까요?
음. 택배가 많이 와, 많이 와 있겠네요.
택배가 조금 와 있을 거야 아마. 그렇게 많이는 안 와 있을 텐데.
자, 미국에서 미국이랑 호주 갔다 온 그 소감이라도 그러면은 브이로그로 얘기해 주시죠, 여기서.
아, 오케이. 아니, 일단 뭐 이 서사순으로 한번 가보면 일단 호주였어. 호주에서는 그냥 날씨가 좋았어요. 좀 돌아다닐 시간이 있어가지고 뭐 하루 정도 돌아다녔던 것 같고, 어, 뭐 그러면서 좀 구경을 했는데 어, 확실히 분위기도 좋고 뭐 공연은 뭐 더할 나위 없이 뭐 좋았고, 뭐 그렇게 이제 시드니를 끝내고 멜버른 가서 이제 멜버른에서는 시간이 많이 없었다. 사실상 뭔가 돌아다닐 시간은 별로 없었지만 밥을 먹으러 갔는데 밥집이 맛있었어요.
어.
어, 멜버른에서.
어. 그리고 바로 공연하고 이동했고, 어. 그러면 바로 이제 뉴질랜드 오클랜드를 갔다 왔죠. 오클랜드에서는 양고기가 그렇게 맛있더라고. 와.
아니, 먹는 얘기만 할 거예요?
어, 아 근데 뭐 거의 먹는 게 다 기억의 대부분이니까.
<laughs> 음,
오클랜드에서 양고기 먹고 뭐 또 앵거스 뭐 비프 스테이크 먹고, 아, 뉴질랜드에서는 하루 더 쉬었네. 그래가지고 뭐, 뭐 했더라? 아, 도훈이랑 뭐 데이트했어 그냥.
음. 오, 무슨 데이트?
어. 그냥, 그냥 뭐 좀 느지막이 일어나서 뭐, 뭐 쇼핑할 거 있나 뭐 돌아다니면서 그 약간 항구 뭐 요런 데 가가지고 좀 앉아가지고 있고, 약간 뭔가 노부부 바이브로 좀 했어요. 어. 그리고 밥 먹고 이제 뭐 랜드마크 한번 보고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미국으로 갔죠. 엘에이는 사실 거의 한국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번 투어를 하면서 좀 깨달았던 거, 진짜 영어를 꽤 잘한다. 어, 영어를 할 수 있는데 뭔가 그 순간순간 버벅거렸는데 이게 막바지에 다다르니까 또 생각보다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생활하는 데나 뭐 이런 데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까지는 뭐 얼추 되는 것 같다. 뭐 전문적인 지식 얘기하자면 또 당연히 다른 얘기지만 <laughs> 그래서 아무튼 뭐 엘에이 가서 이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어, 도착한 첫날에 바로 쇼핑하러 나가가지고 뭐 액세서리 좀 사고 옷 같은 거 사고 뭐 오브제 뭐 이런 거 샀어요.
그 다음이, 아,
예, 뭐 엄청 싸더라고 미국이.
그 다음이 뉴욕인가요?
그쵸. 뉴욕 가자마자 이제 할랄 가이즈를 오랜만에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제 갔는데, 아, 뭐 옛날 맛이 안 나요. 뭔가 좀 아쉬워졌어. 제가 십사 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뉴욕으로 여행을 갔을 때 처음 먹었는데 그때는 진짜 엄청 충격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이즈도 좀 많이 작아졌고 맛도 뭐, 음, 뭐 그냥, 예. 그래서 뭔가 그냥 추억하기에는 좋았다. 그리고 바로 하룻밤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쇼핑 잠깐 하고 바로 리허설하고 뭐 공연까지 다 끝내고 이렇게 그 다음날 넘어왔습니다. 이렇게 아주 뭔가 여유로웠다 하기에는 애매하고 바빴다 하기에도 그다지 바쁘진 않았던.
그 사이에 브이로그 한 번만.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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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생각을 했었어. 예, 근데 뭔가 갑자기, 아니, 그러니까 어찌됐건 호주 그리고 뉴질랜드 다 건너뛰고 갑자기 엘에이에서 하기도 좀 애매해서, 예, 그래가지고 아, 이번은 아닌갑다, 이번엔 틀렸다.
음, 틀렸다.
아.
그래서 지금부터 퇴근하기 전까지 이제 브이로그를 체험하실 거잖아요, 지금.
네. 브이로그 체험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부터 저희는 아무런 계획이 없어요.
네. 네. 아, 저희 집 안 가요? <laughs> 저희 집에 데려다 주는 거 아니에요, 지금?
집에 가기 전에 뭘 하긴 해야 돼요.
어, 오늘 오면서 시차가 좀 안 맞는지 세 시간밖에 못 잤어.
아,
그래서 조금 비몽사몽한 사, 상태입니다, 지금. 오는 동안 밥은 많이 먹었어. 그 대신에 진짜 주구장창 밥 먹어가지고.
아, 배가 안 고프시다.
예, 배불러요, 지금. <laughs>
아니, 우리 계획은 사실 아마 배고파할 것이다.
어. 아.
<laughs> 그래서 아, 커피도 마시지 않을까? <laughs> 우리끼리 막 상상을 했는데.
커피 위에서 세 잔 마셨다. <laughs> 비행기에서 오늘. 아,
네, 좋습니다.
그냥 뭐 스몰 토크 하죠, 오늘.
스몰 토크 좋습니다.
예. 근데 브이로그가 원래 그 포맷이 있는 거야?
없어.
딱히 이런 거 없.
그치, 그냥 뭐 지 하기 나름이지.
음, 맞아.
어, 내가 그냥 찍고 싶은 거 그냥 카메라 켜고 내가 뭐 먹방을 해도 되고 일상을 찍어도 되고 내가 찍고 싶은 거 찍는 게 브이로그야.
응. 아, 아, 이렇게 찍는 게 진짜 브이로그는 그냥 여기서 이제 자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 자겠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뭐 그런 얘기가 아니고.
아까 내가 영어를 잘한다고 했잖아.
응.
그럼 소감도 영어로 했어? 멘트도?
응.
뭐라고 했어?
뭐라고 했냐고? <laughs>
한번 해주면 안 돼? 우리 못 들었어.
기억이 안 나는데?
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뭐 such a great night, 뭐 because of you guys, 뭐 이런 쉬운 쉬운 단어들로 다 조합해가지고 했어요. 아, 뭐 <laughs> 뭐랬는지 기억이 잘 안 나. 난 소감은 뭐 미리 준비하고 이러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딱 떠오르면 번역하고 그걸 이제 스피크하고 또 반응 보고 그냥 이 프로세스로 계속 했는데, 처음에는 좀 버벅거리고 좀 늦다가 그냥 모르는 사람들이랑도 대화하고 막 하다 보니까 좀 뭔가 영어에 익숙해진 것 같은 느낌인데, 그리고 자신감도 좀 올라온 것 같고.
이게 공연하고 나서 라, 라방을 해서 그런지 되게 텐션이 좋더라고요.
어. 뭐 아무래도 일단 엔돌핀이 막 돌 때니까.
음.
그리고 뭔가 이번 투어가 별로 힘들지 않았어.
어.
뭔가 원래 해외 나가면 막 중간에 이제 시간 뜰 때는 시간이 좀 안 간다 생각이 들고 막 그러면 또 한국이 좀 그리워지고 뭐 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좀 그런 게 좀 덜했어.
음. 음.
뭔가 그때그때 현재 최선을 다해서 살았던 것 같은데. 해가 이제 슬 뉘엿뉘엿 지고, 지고 있구만.
근데 피디님이 훈이 라이브에 댓글 달았어.
아, 아 그래?
채팅했었지.
뭐라 했어?
롯데 얘기하고 있었어가지고.
아, <laughs>
롯데 최 선수는 약간 이렇게.
롯데 최 선수.
어.
아, 있지. 요새는 근데 사실
어.
전민재 선수인 것 같아.
아,
진짜 이거 와, 너무 복덩이야.
맞아, 복덩이야. 맞아.
이게 나는 하루 이틀 뭐 이렇게 뭐 몇 경기만 좀 잘할까 싶었다가 갑자기 열다섯 경기 연속 안타 지금 하고 있잖아.
맞아.
와. 그리고 나승엽 선수 또 작년부터 엄청 뭐 좋아하긴 했지만 까딱 까딱 잘못하면 이제 거포의 느낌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진짜 벌크를 조금 하신다면 뭐 아마 충분히 가능할 것 같던데. 최강야구 때부터 이제 눈여겨보던 정현수 선수,
아, 나도 나도 나도.
진짜 그 커브 낙차가 와, 생각보다 이닝을 좀 많이 먹어주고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
맞아.
집에 택배 많이 와 있을 거라고 했잖아.
음.
가장 기대되는 택배가 뭐야?
뭐 샀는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이게
그러면 그 삼 주 동안 해외에서 산 거야, 그거?
어, 해외에 있을 때 산 것도 있고 출발하기 전에 샀는데 뭐 못 받고 이제 간 것도 있고. 아, 팬티! 팬티 제일 기대돼. 지금 나 팬티를 하나 샀는데
어디 거죠?
제냐라고 옛날에 내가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산 적이 있는데 괜찮더라고. 그래서 모달로 돼 있는 거 하나 샀습니다. 아, 근데 한국도 진짜 이뻐.
어. 맞아.
한국이 뭔가 땅이 사실 좁긴 좁잖아, 다른 나라에 비하면.
음.
근데 좁은 거에 비해 오밀조밀하게 다 있을 것 진짜 다 있어가지고 뭔가 조금만 가도 확확 분위기가 다르니까.
음. 그치.
아, 막, 막 이런 거 찍는 거구나. 이렇게 차에서 이제 아, 요렇게. 근데 이, 이 안에 다 비치면 이 뭐,
그러니까 너가 보고 이쁘다고 느끼는 거, 그다음에 좋은 거 이런 거 다 보여주는 거지.
어. 음. 아, 내 눈의 시야로 가는 거구나.
음. 그치.
어, 근데 확실히 나는 눈으로 <laughs> 직접 보는 게 확실히 더,
음. 그치.
어. 근데 이거를, 그치, 뭐 같이 공유할 수 있지. 근데 그것도 약간 내가 충분히 느끼고 난 뒤에 생각이 날 것 같아.
그치.
어. 그러니까 그게 습관인 것 같아. 카메라부터 드는 사람들 있거든. 숟가락부터 드는 사람이 있고. 난 누가 봐도 숟가락이지. <laughs> 진짜.
그래서 오랜만에 한국 보니까 어때? 한강이랑 이런 거 보니까. 한...
한강 이뻐. 난 한강 진짜 좋아하긴 해.
어릴 때 딱 부산에서 처음 와가지고, 난 부산에서도 원래 강변에 많이 있었거든.
음.
우리 집 근처가 그 강 하류 쪽이어서 그래서 강이랑 이제 그 해변이랑 이렇게 연결이 되는 곳이거든.
음. 아. 음.
그래서 강변에 앉아가지고 노을 지는 거 보고 맨날 그 시간 맞춰가지고 그냥 가고 이랬었어.
음. 음.
그래서 뭔가 그런 풍경이 되게 익숙하게 자라와가지고 처음 한, 요 서울 올라왔을 때는 맨날 한강 갔지 뭐. 그나마 진짜 회사가 많이 이해를 해준 게 우리 연습 시간이 그 아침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거든.
어.
그래서 그 사이에 이제 운동할 시간을 조금 마련을 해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건의를 했지.
음.
뭐 여기 빌딩 숲이 너무 좀 답답하다. 그래서 한강이라도 자전거 타고 좀 다녀올 수 있게 좀 부탁하겠다 하니까 그래서 많이 봐줬지. 청담동 있을 때부터 해서 자전거 엄청 탔어 나.
요즘은 최근에는 한강 갔었어?
응, 갔었지. 나 한강에서 운동도 많이 하고 이제 친구들이랑 만나면 한강 가가지고 또 축구하고 캐치볼도 하고 농구도 하고, 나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우리는 뭐 술을 별로 즐겨 하지는 않아서 맨날 만나봐야 뭐 카페에서 이제 뭐 차 한잔 하면서 얘기하고 보드게임하고 이런 게 거의 다라.
너무 건전하다.
진짜 우리도 서로 그렇게 얘기를 해 맨날. 뭐 우리는 나중에 이제 만약에 뭐 다 가정이 꾸려지고 이래도 걱정할 일이 없겠다 하면서 <laughs> 건덕지가 없어. 그리고 또 내가 어찌됐건 이쪽 일을 하다 보니까 애들이 많이 배려해 주는 것도 있지. 뭔가 좀 사람 많은 곳은 좀 피해 준다던가.
음. 좋은 친구들 많이 뒀다.
응. 대신에 돈을 많이 써 내가. <laughs>
근데 어쩔 수 없어.
맞아. 그러니까 지금은 뭐 내가 그래도 애들보다 조금 더 버니까 쓸 수 있지. 나중에 뭐 애들이 더 벌면 난 얻어먹을 거야. <laughs> 그때는 내가 배려를 많이 해줘야지. 어, 너 어디니? 아, 내가 데리러 갈게. 이러면서 가가지고.
이번 운전 연습편에서 다들 부산 사람이 다정하지 않다라는 편견은 다 깨졌다면서 어쩜 이렇게 화 한 번 안 내고 차분차분히 친절하게 모든 걸 설명할 수 있냐면서.
응. 아. 아. 어. 화내면 더 당황해서 더 못해.
음.
특히나 초보 때는 뭔가 긴장하게 하고 당황하게 하고 이게 난 제일 안 좋다고 보는데 결국 그런 것 때문에 화를 안 내는 것도 있지.
음, 음.
그거 화낸다고 뭐 달라지는 거 없어. 그냥 근데 뭔가 진짜 나이가 점점 먹어가면 갈수록 화가 점점 줄는 것 같기는 해.
기분이 태도가 안 되기 시작하는 것 같아.
어, 뭐 그런 것도 그런 건데 약간 기분 자체에 화도 별로 아, 많이 안 나.
응, 맞아.
옛날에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많았다면 요즘에는 딱히 그렇지도 않거든. 이게 그냥 아, 다를 수 있다. 근데 이 다른 거에서 뭔가 의견을 얘기를 하고 그게 뭐 피력이 안 된다면 뭐 그냥 어, 저쪽으로 맞춰서 해도 되지. 어차피 다 결국 가는 길은 똑같을 텐데.
와, 삼 주 동안이면 짐 진짜 많겠다.
짐? 어, 생각보다 없어.
새로 산 것도 있고.
응.
옛날 같았으면 진짜 바리바리 막 다섯 개 캐리어 막 사고 막 했을 낀데 이제는 어 있지.
캐리어 다섯 개가 있었어? <laughs> 일단.
아, 네. 아, 이제는 귀찮아. 막 베개도 안 챙기고 가습기도 안 챙기고 이러니까 짐이 확실히 많이 줄어.
그지, 그런 것들은 부피가 크니까.
맞아. 약간 대충 불편한 걸 없애, 없애고 있는 중이라 계속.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원하는 그 환경을 다 맞출 수 있는 거 아니면 그냥 모든 걸 다 포기하자. 있는 대로 쓰자. 어. 아, 아무튼 이제 저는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또 약간 본의 아니게 뭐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사죄 드릴 거 드리고 아, <laughs> 이렇게 왔는데 오늘 뭐 사실 뭐 브이로그죠 결국. 예, 브이로그인데 그냥 제 시기에 브이로그 한번 진행해 본 걸로 하고 <clears throat> 네, 뭐 다음에 뭐 또 뭐 언젠가, 아, 언젠가 뭐 또 기회가 되겠죠.
그냥 이동한 거잖아요.
뭐 아무튼 뭐 오늘의 브이로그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 안녕, 안녕. Yes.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고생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너를 만난 건 우연히 맞단 것 그뿐이었단 생각을 하면 이별은 견딜만 할지도.